어머, 오메야라, 오메야라.
겠다.
수박이 뭐 이거 하늘이 열려서 <laughs> 이거가 되는 거 어떡해. 뭔 일이요? 오메, 오메야라. <laughs> Welcome Korea, welcome. 하늘에 수박이 열려있어요. 어메, 수박 안녕. 어머, 웬일이야. 수박이. 수박 사러 왔더니 확 누서 세상 천재 이런. 딸기를 심고 이제 딸기밭인데 뽑고 수박을 심어가지고 이제 <gasps> 아이고야, 수박이 주렁주렁 달렸네. 달다. 세상에 온도 딱. 오메야라, 오메야라, 오메야라. 수박 이런 큰 수박. 수박이야. 이것이 하늘에 달린 것이 수박. 오메야라. 어머, 아그들아 안녕. 웰컴. 그래요. 연천인데요. 야, 이런 데가 많네. 재밌네요. 야, 수박이 주렁주렁 달렸어. 딸기처럼. 어째 이런 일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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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이 하늘에서. <laughs> 너무 웃겨.
수박이 잘 익었어.
너무 재밌어.
수박 요거 조그만한 거 잘 익은 거야.
<laughs> 웬일이야. 이게 딸기를 이렇게 지금 딸기 나무 이제 또 뽑고 싹 뽑고 이제 어머, 어머, 웬일이야.
그러니까 딸기를 그렇게 심고.
딸기 이제 잼도 있고 뭐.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야, 수박이 이거 어마어마하네.
수박, 너 수박 맞니? 수박이래. 야, 수박이 맞구만요. 재밌죠? 야, 포도밭은 또 포도가
포도 아니야. 포도밭 없어 거기는.
토마토하고. 어머야라, 이것은 유자. 아, 아저씨가 농사를 짓고 계시. 참외도 있어요. 참외, 참외다. 참외 어디 갔지? 참외가 꽃만 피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웬일이야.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어. 포도는 다 땄나봐요. 토마토도 이렇게, 어머야, 웬일이야. 어째 이런 일이. 정말 놀랍네요. 토마토 생긴 것도 좀 이상한 아이들이. 세상에, 지금 포도밭이고. 야, 재밌네요. 참말로. 언니, 할머니는 웰컴 할머니. 이렇게 주렁주렁 열어버려. 주렁주렁. 한 방에 주렁주렁. 생긴 것도 막 지 맘대로 그냥 주렁주렁 열어버리는구만. 어머나, 어머야, 따먹어. 주워 먹어. 떨어져 먹어. 자기가. 어머야. 아, 세상에. 하나 주워 먹어. 주워 먹어도 되는 거야, 이것이. 이것이. 어머야. 주워 먹어. 시골 출신이라 이런 데 뛰어나요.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와, 포도는 다 땄나? 포도가 안 보여. 야, 재밌네요. 이것은 이제
여기 청포도 사진 찍으세요.
네?
여기 가면 청포도 이쁘게 달렸어요.
포도 있어요?
네, 청포도.
어디요?
왼쪽에 쭉쭉 들어오시면.
포도 달렸어요?
네.
이쪽은 다 땄나 봐요. 이쪽은. 이쪽은 다 땄나 봐요.
아니, 거기는 오래 심어서 안 달렸어요.
아, 여기는 안 달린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참외예요?
참외요.
참외 아직 안 열었나 봐요. 어머.
봄에 한번 따먹고 새로 심었어요.
세상에 참외가 이제 새끼가 달렸네. 맛있어. 주워 먹는 거 말아라. 세상에 토마토가 맛있네. 안녕하셨어요? <laughs> 아유, 우리 제인폭포 갔다 지나가는 길에 여기 들렸는데, 야, 좀 이렇게.
여기 포도가 이뻐요. 아, 예.